첫 번째, 긴장된 조직을 풀어주기입니다. 뒤통수뼈 아래에서 목뼈와 연결된 작은 근육이 있습니다. 이 근육은 후두하근이라고 하는데 거북목이 있는 사람들은 이 근육이 매우 뭉치게 됩니다. 이 근육은 감각세포가 많아서 머리의 위치를 인지하는 일종의 감지탑 역할을 하는데 이 근육을 풀어주지 않으면 뇌는 어떤 자세가 바른 자세인지 알기 어렵게 됩니다. 쉽게 말해서 이 근육은 뭉치면 거북목 자세를 바른 자세로 인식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. 후두하근 풀어주기입니다. 마사지볼이나 폼 롤러 등을 이용합니다. 뒤통수 바로 아래에 폼 롤러를 두고 머리의 무게를 이용해서 풀어줍니다. 머리를 좌우로 움직이면서 아픈 부위를 찾습니다. 아픈 부위에서 멈춰주고 오 분 정도 지속적으로 압박을 해줍니다. 눈을 감은 채로 해주시면 효과가 더 좋습니다. 주의사항은 절대 목뼈에 직접 폼 롤러가 닿으면 안됩니다. 또한 어지럽거나 통증이 더 심해진다면 중지하세요. 가슴 근육 스트레칭입니다. 거북목은 목에만 문제가 발생하는 것이 아닙니다. 어깨가 둥글게 앞으로 말리게 되면서 가슴 근육이 뻣뻣해지게 됩니다. 이 근육을 스트레칭해 보겠습니다. 벽에 서서 한 손을 백이십 도 정도 위로 올려준 다음 발을 앞뒤로 두고 저와 같은 자세를 합니다. 팔은 고정한 채로 가슴을 앞으로 내밀면서 가슴 근육이 스트레칭되는 것을 느껴봅니다. 십이 초씩 삼 세트 양쪽 모두 해줍니다. 주의사항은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배에 힘을 줘서 몸통의 정렬을 유지합니다. 두 번째, 두둔 관절 풀어주기입니다. 거북목이 있는 분들은 등이 동그랗게 말리는 자세를 동반하게 됩니다. 목의 위치는 전신의 정렬과 매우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. 흉추 관절 풀어주기입니다. 폼 롤러 위에 눕습니다. 등에 아치가 생기도록 합니다. 이때 허리가 아닌 등 부위에 폼 롤러가 닿아야 합니다. 삼십 초 동안 유지하고 오 회 반복합니다. 자, 마지막 근육 강화입니다. 앞에 순서를 잘 따라오셨다면 벌써 목이 훨씬 가볍고 부드러워졌을 것입니다. 하지만 아직 부족합니다. 올바른 자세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자세 유지에 필요한 근육을 강화시켜주셔야 합니다. 목 근력 강화 운동입니다. 밴드를 뒤통수에 걸어주고 양손으로 잡습니다. 팔을 앞으로 쭉 뻗어서 밴드에 적당한 탄성 저항이 발생하도록 합니다. 이 자세를 오 초 유지하고 팔을 구부려서 이완합니다. 이십에서 삼십 번 반복해줍니다. 주의사항은 자세가 무너지면 안되고 과도한 저항으로 운동하면 안됩니다. 네, 지금까지 거북목 교정운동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